뒷길이 막혔으니 이제 난민들은 완전히 고립됐어요. 하지만 신경 쓸 건 없어요. 우리에게는 시간이 없어요. 최대한 빨리 임무를 끝내야만 하죠. 그러니 당신은 다른 생각하지 말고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임무를 수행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곧바로 다음 명령을 하달... 어? 트레이너의 호출이네요. 처리부대 대장 주제에 감시관을 오라가라 하다니. 뭐, 좋아요. 개인적인 감정은 버리죠. 일단은 함께 뻐꾸기가 있는 곳으로 가봐요. 너무 제 신경을 긁는 일은 하지 말아주세요. 알았죠?
주목해라. 새로운 지시를 하달하겠다. 통신 시작. 어서 오시오, 홍시영 감시관.
무슨 일인가요, 트레이너 씨? 지금은 작전 수행 중이라 제가 아주 바쁜데요.
당신의 빠른 작전 진행 때문에 구로 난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사실이요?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게 어쨌다는 거죠? 난민들이 뭐라고 하건 신경을 꺼버리면 그만이라고요.
쓸데없이 난민들의 분노를 사게 되면 차후의 작전 진행에 악영향이 생길 수도 있어. 일단 지상 쪽의 차원종을 처리하는 건 보류하고 옥상 근처의 차원종부터 처리하는 게 어떻겠어? 어차피 그쪽도 탐색을 해봐야 하니 말이요.
너무 난민들의 눈치를 살피는 거 아닌가요? 그런 거에 일일이 대응하는 건 시간 낭비 같은데요.
조심해서 나쁠 건 없어. 걱정 마시오. 책임은 내가 질 테니.
좋아요. 그럼 지상 쪽의 차원종 처리와 탐색은 일단 중단하죠.
고맙소. 그리고 또 한 가지 할 얘기가 있어. 하피에 관한 것이요. 하피는 구로의 난민들만 아는 뒷길에 대해 알고 있었어. 역시 구로 난민들이 괴도라고 부르는 자가 맞나 보군. 내 말이 틀렸어, 감시관?
네, 하피는 한때 난민들한테 그런 별명으로 불리기도 했죠. 그게 어쨌다는 거죠?
알면서도 하피를 이번 임무에 투입시킨 거요. 난민들에게 특별한 감정을 가진 자가 이번 임무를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을 리가 없을 텐데.
허허, 걱정 마요. 그때 그 괴도는 이미 죽어 없어졌으니까. 안 그런가요, 하피?
물론이에요, 감시관님. 그러니 걱정하실 것 없어요. 트레이너 씨, 저는 감시관님의 지시에 복종할 거예요.
당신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알겠어, 감시관. 하지만 하피의 임무 수행에 문제가 생긴다면 그때는 좌시하지 않을 거요. 적들에게 우리의 어금니 자국을 남기고 와라.
자, 벌처스의 다음 지시를 하달해 줄게요. 우리에 대한 트레이너의 간섭이 점점 심해지고 있군요. 난민들의 눈치를 보라고 하질 않나. 하피 당신이 임무에 적합하지 않다고 하질 않나. 뭐, 좋아요. 그래도 처리부대의 대장은 대장이니 일단은 그의 의견을 존중해주도록 하죠. 지상에서의 차원종 처리는 잠시 중단할게요. 그 대신 빌딩 옥상에 있는 차원종들을 처리해주세요. 그리고 걱정할 것 없어요, 하피. 제가 트레이너한테서 당신을 지켜줄 테니까요. 당신이 저를 배신하지 않는 한은 말이에요. 우리의 사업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에요.